아이들이 힘들다고 찡얼찡얼댈 때 부모의 마음에는 여러 감정이 한꺼번에 올라온다. 처음에는 어디가 힘들까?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앞서지만 시간이 지나고 반복되면 피로와 짜증이 고개를 들기 시작한다. 특히 별일 아닌 것 같아 보일 때 또는 아이가 말 대신 계속 찡얼거리기만 할 때는 참을성이 바닥나는 순간도 온다. 하지만 아이의 찡얼거림은 단순한 떼쓰기나 버릇없는 행동으로 보기보다는 아직 감정을 제대로 말로 표현할 줄 모르는 미숙한 의사 표현이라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어른들은 지금 너무 피곤해 마음이 울적해 스트레스를 받았어 라고 말하지만 아이들은 그런 언어가 익숙하지 않다. 그래서 그들은 울고 칭얼대고 짜증내는 방식으로 자신이 감당하기 어려운 감정을 흘려보낸다. 이럴 때 부모가 아이의 마음을 알아주지 않고 그만 찡얼거려. 왜 또 그래? 라며 다그치면 아이는 점점 감정을 숨기거나 억누르게 된다. 감정을 말할 수 없었던 아이는 결국 감정을 느끼는 법 자체를 놓치게 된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공감과 인정이다. 힘들었구나. 지금 기분이 안 좋구나. 어디가 속상했는지 말해줄래? 이렇게 말해주는 것만으로도 아이의 마음은 조금씩 풀린다. 감정은 억누를수록 더 세지고 이해받을수록 약해진다. 부모의 따뜻한 공감은 아이가 스스로의 감정을 바라보고 이해하는 힘을 길러준다. 그리고 두 번째는 대안적인 표현 방법을 가르쳐주는 것이다. 찡얼거릴 대신 엄마 나 좀 힘들어라고 말해볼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림으로 그려줘도 좋아 등 아이가 말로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점점 더 건강한 방식으로 자신의 마음을 전달할 수 있게 된다. 물론 시간이 걸리는 과정이지만 이 연습은 아이의 정서적 성장의 결정적인 기초가 된다. 부모도 사람이기에 때로는 지치고 아이의 반복되는 찡얼거림에 한계가 느껴질 수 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잠시 한숨을 쉬고 아이가 내게 무언가를 표현하려 애쓰고 있다는 사실을 떠올려 보자. 찡얼거림 속에는 도움이 필요하다는 조용한 외침이 숨어 있다. 아이는 그저 자신을 이해해줄 사람, 마음을 받아줄 사람을 찾고 있을 뿐이다. 그리고 그 역할은 바로 부모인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가장 따뜻한 일 중 하나다.